물품대금 청구에서 소 취하 후 재소가 가능한가요? 물품대금 청구 소송에서 원고가 소를 취하하면 동일한 청구에 대해 원칙적으로 재소가 가능합니다. 다만 소 취하가 청구의 포기나 소송상 환해와 같이 종국적으로 권리를 포기하는 효과를 가진 경우에는 재소가 불가능합니다. 또한 소 취하가 피고의 동의를 요하는 시점이라면 동의 없이 취하가 성립하지 않으므로 절차상 유효성도 검토해야 합니다. 재소를 계획한다면 기존 소송에서 제출했던 증거와 주장을 보완하고 소멸시효 진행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하며, 특히 취하 전까지 시효가 중단되었다가 취하로 소급해 중단효가 사라질 수 있으므로 기간 관리가 중요합니다. 실무에서는 증거 불충분이나 전략적 사유로 소를 취하한 뒤 재소하는 경우가 많지만 이전 소송 기록이 재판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논리 전개와 입증 구조를 새롭게 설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